반갑습니다. 금장다육맘입니다. 오늘은 비욘세님 음, 영상입니다. 자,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아, 오늘 전부 다 화분이구나. 자, 수제분들 그리고 모듬 세트들 또 한 상 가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죠. 일 번부터 얼른 만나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일 번입니다. 요거는 어, 로망분입니다. 이게요, 완전 큰 대형분이에요. 사이즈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가로가 십팔이고 높이가 세상에나 높이가 삼십이 센티미터 나오는, 그리고 전체 이게 삼백육십 도의 그림 보세요. 꽃이 전체가 다 이렇게 그려져 있는 화분입니다. 요거는 중고 아니라고 적어 놓으셨어요. 그리고 이게 원래 가격이요, 사십만 원대, 사십만 원짜리 로망분이라고 합니다. 이게 지금 햇빛이 들어와서 이게 색감이 좀 그런데, 근데 이게 가격이 십팔만 원에 내주셨어요. 와, 완전 너무 예쁘죠? 일 번입니다. 이 번은 소윤분입니다. 요거는 금액이 십만 원이네요. 자, 가로가 십오 점 오에 높이가 이십일 센티미터. 자, 소윤 인물분이죠. 연한 노란색 바탕으로 해서, 자, 이렇게 얘도 큰 사이즈에 속하죠. 십만 원입니다. 삼 번요. 자, 요거는 만 오천 원입니다. 가로가 십삼 점 오, 높이가 십팔 점 오 센티미터. 자, 요 화분. 자, 삼 번입니다. 사 번은 자, 로망분이고요. 자, 요거는 사만 원입니다. 가격이 너무 착하죠. 사이즈 봐봐요. 옆에 종이컵을 다 놔놓으셨는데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. 가로가 십육이고 높이가 십구 점 오래요. 자, 이렇게 큰 사이즈 로망분. 자, 사만 원이고요. 오 번, 자, 요것도 로망분입니다. 금액은 칠만 원이고요. 자, 가로가 십칠, 높이가 이십 센티미터 됩니다. 자, 해바라기 하고 이렇게 한가득 모양도 예쁘고 또 사이즈 큰데 가격까지 착합니다. 칠만 원입니다. 육 번은 소윤분입니다. 요거는 십만 원에 나왔네요. 와, 사이즈가 너무 좋은데 가격도. 자, 흑토분이고요. 이게 가로가 십구, 높이가 십팔 점 오 센티미터예요. 이 사이즈가 이십만 원이 넘는 화분이죠. 근데 요거 육 번 십만 원에 나왔고요. 칠 번도 소윤분입니다. 육만 원이네요. 가로가 십오, 높이가 십육 점 오 센티미터래요. 자, 요거 두 개의 사이즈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. 요렇게 됩니다. 칠 번은 자, 요거 육만 원입니다. 팔 번 로망분이네요. 삼만 오천 원요. 어, 가로가 십육, 높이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. 자, 요렇게 큰 사이즈 로망분입니다. 팔 번이죠. 구 번, 자, 이풀분이고요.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아, 이풀분도 색감이 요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? 가로가 십이 점 오, 높이가 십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
구 번 잎을 이만 오천 원이고요. 십 번, 자, 눈이분인데 눈이분이 두 개가 나와 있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자, 십 번과 십일 번이잖아요. 자, 십 번 눈이분은 팔만 원. 이것도 사이즈가 완전 커요. 가로가 십삼 점 오, 높이가 십팔 센티미터. 요 눈이분은요, 팔만 원이고요. 옆에 거 십일 번입니다. 요 눈이분은 칠만 원입니다. 가로가 십삼 점 오, 높이가 십사 점 오 센티미터예요. 십 번과 십일 번입니다. 십이 번요. 자, 요거 로망분입니다. 요거는 삼만 원이네요. 가로가 십 점 오 센티미터고 높이가 이십 센티미터, 롱분이죠. 블랙의 롱분, 로망분. 자, 요거 삼만 원입니다. 십삼 번요. 자, 요거 도엔도분입니다. 요거는 만 팔천 원 갈게요. 요것도 사이즈가 큰, 가로가 이십 센티미터, 높이가 십육 센티미터래요. 자, 십삼 번 도엔도 만 팔천 원에 보내드립니다. 이게 삼만 원 넘죠. 거의 사만 원 가까이 하는 그 사이즈거든요. 십사 번요. 자, 요거는 만 이천 원입니다. 모양 보시고 컬러도 참 예쁘죠. 하늘색이. 자, 가로가 십칠, 높이가 십칠 점 오 센티미터래요. 자, 금액은 만 이천 원입니다. 십오 번입니다. 와, 흑내음분. 완전 대형분. 이거는 삼만 육천 원이에요. 가로가 무려 이십사 센티미터, 높이가 십오 점 오 센티미터. 완전 제일 큰 흑내음분이죠. 삼만 육천 원입니다. 십육 번. 자, 요거는 서인경분이고요. 이만 원에 내주셨네요. 요것도 사이즈 보시면 가로가 이십 센티미터고 높이가 십사 점 오 센티미터. 자, 서인경분 이만 원에 나갑니다. 십칠 번. 자, 요거는 이제부터 이제 세트가 나오는 것 같아요. 자, 십칠 번 이 종에 이만 칠천 원입니다. 요거, 자, 요 모양 특이하죠? 요거는 딱 입구 사이즈만 딱 재봤을 때 입구만 지금 거의 십칠 센티미터 나와요. 요거 아래 거. 그럼 얘도 보시면, 자, 넣어보면, 자, 사이즈 보세요. 얘도 완전 크죠? 이것도, 자, 입구 사이즈 보시면 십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자, 두 개에 이만 칠천 원입니다. 십팔 번요. 자, 요거는 잎풀분 세 개예요. 세 개에 사만 오천 원이에요. 얘네들이 사이즈가 작은 애들이 아니고 얘만 한 세 개가 거의 좀 비슷한데 제 보면 십오 센티미터 나오는 잎풀분이거든요. 자, 요렇게 세 개 들어가 있어요. 세 개 사만 오천 원입니다. 십구 번요. 자, 요거 로망분 이 종입니다. 두 개 사만 칠천 원이에요. 둘 다 로망분이 두 개 롱분인데 하나 빼볼게요. 요런 느낌. 자, 사이즈 종이컵도 있지만, 자, 높이가요 거의 십육 점 오고, 그다음 얘 지름이 십일 나오는 사이즈. 자, 십구 번 로망분 이 종, 이 종에, 어, 사만 칠천 원입니다. 이십 번은요, 사 종입니다. 사 종에 이만 오천 원이에요. 이거는 도엔도분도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명화분도 들어가 있다고 적혀 있거든요.
자, 요게 도엔도, 그죠? 요건 또 얘는 낙분. 자, 요거 제일 큰 아이가 이렇게 사이즈가 지금 십육 센티미터고, 자, 요것도 한번 재보면 십사 센티미터고, 사이즈들이 다 큰 아이들. 자, 이렇게 사 종에, 자, 보시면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이십일 번요, 이 종이고요, 만 천 원입니다. 두 개 다 사이즈가 완전 크죠? 얘를 일단 재볼게요. 두 개 사이즈 비슷해서 십, 십팔 센티미터, 어, 십팔 센티미터 나오는 사이즈 두 개 만 천 원입니다. 이십이, 어, <laughs> 이십이 번이죠. 사 종이고요, 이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얘네들도, 어, 요거 하나 빼면 얘네들 사이즈가 세 개 거의 다 비슷해요. 대략적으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사이즈들 이루어져 있고요. 요 라인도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. 네 개 이만 삼천 원입니다. 이십삼 번은요. 자, 요거 이 종이죠. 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그린분. 자, 요렇게 들어가 있고, 어, 위에 것만 사이즈를 재면 위에 게 십 점 오 센티미터고, 그 다음에 아래쪽 거는 거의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. 두 개 만 삼천 원입니다. 이십사 번. 자, 요거는 삼 종입니다. 세 개의 금액이 이만 오천 원이네요. 이십오 맞죠? 이십육? 이만, 이, 이게 이만 육천 원? 내가 <laughs> 여쭤볼게요. 자, 요렇게 세 개 묶어주셨고, 사이즈는 종이컵하고 비교를 합니다. 이십사 번입니다. 이십오 번, 이십육 번, 이십칠 번. 자, 사이즈 큰 롱분들이 세 개가 나와 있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십오 번. 자, 요거는 만 이천 원입니다. 높이가 이십일 센티미터. 그 다음에 지름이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고, 이게 이십오 번. 그 다음에 이십육 번. 요것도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지름 십이 점 오죠. 그 다음에 높이 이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그리고 이십칠 번. 자, 요거는 만 원입니다. 자, 요거 지름 십이 점 오 센티미터고요. 높이 이십 센티미터 나오네요. 자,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. 자, 사각 롱분입니다. 이십팔 번요. 이 종입니다. 사만 이천 원이에요. 어, 오른쪽 거는 특히 또 로망분인 하나 또 들어가 있어요. 자, 이거 두 개 해서 사만 이천 원. 자, 이거는 사이즈가 십이 점 오 정도 나오죠. 이십팔 번입니다. 이십구 번 사 종이고요. 칠천 원입니다. 요건 또 예운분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. 이 예운분이 아마 이만 원대 하는 예운분일걸요. 이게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예운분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. 자, 요렇게 네 개 갑니다. 위에서도 사이즈 한번 봐주시고요. 칠천 원입니다. 삼십 번. 자, 요건 삼 종이고요. 세 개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요거는 중고 아님이라고 적혀서 다 새 건가 봐요. 요 라인도 와인잔 모양 요것도 심어놓으니까 참 예쁘더라고요. 자, 요거 세 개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거는 얘 지름이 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. 높이 볼까요? 높이는 십일 점 오. 삼십 번 삼 종입니다. 삼십일 번요. 자, 요것도 삼 종이고요. 중고 아니래요. 새 거인가 봅니다. 이렇게 세 개 들어가 있는데요. 금액은 삼만 칠천 원입니다.
자, 이거는 앞에 게 높이가 십삼 점 오, 뒤에 거는 더 높은데 뒤에 거는 십칠 점 오. 자, 지름이요. 얘가 십 점 오 센티미터고 얘가 얘도 십 센티미터 정도 되죠. 자, 삼십일 번 삼 종입니다. 삼십이 번 삼 종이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나래분도 들어가 있네요. 자, 요 나래분이 사이즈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. 자, 세 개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삼십이 번 이만 원입니다. 삼십삼 번요. 자, 요거는 삼 종. 삼 종에 자, 요게 이만 원이네요. 자, 세 개. 어, 거의 다 세 개가 다 롱분이죠. 앞쪽 거 높이를 재보면 십칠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. 자, 위에 종이컵하고 비교를 해보시고 이 아이만 사이즈를 재보면 거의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삼십삼 번 삼 종입니다. 삼십사 번 삼 종이고요. 요것도, 음, 거의 만 원입니다. 이렇게 세 개예요. 자, 위에서도 사이즈 비교를 해주시고요. 얘가 십일 정도 되고, 그 다음 얘가 십이 정도 돼요. 자, 삼십사 번 삼 종에 만 원입니다. 삼십오 번 요것도 삼 종입니다. 세 개 만 원이고요. 자, 앞쪽에 요 아이도 뒤에 얘도 다리빨 있는 게 멋있어요. 요거 지름이 거의 십 점 오 되고, 요거는 입구 사이즈만 봤을 때 십 점 오 정도 되죠. 자, 세 개 만 원입니다. 삼십육 번요. 삼 종입니다. 세 개에 이만 칠천 원이에요. 이거, 이거는 예운분이고 요거는 로망분이죠. 이것도 예운분이 사이즈 큰 것 같은데 십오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. 로망분도 마찬가지. 자, 요런 항아리 같은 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세 개, 세 개에 이만 칠천 원입니다. 삼십칠 번 삼 종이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세 개가 느낌이 다 다른, 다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음, 요거 사이즈가 지금 십일 점 오 센티미터가 되고, 그 다음에 요 아래쪽에 큰 애 있죠. 요게 거의 십육 센티미터 됩니다. 자, 삼십칠 번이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그 다음 삼십팔 번. 삼십팔 번. 자, 요거. 음, 요거는 위에 게 눈이분이라고 되어 있네요. 눈이분. 자, 그 다음에 이풀분. 자, 사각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지름이 십삼. 그 다음에 요거는 십육이라고 되어 있고, 눈이분 살짝 나감이라고 되는데 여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두 개 가격이 삼만 원입니다. 삼십구 번요. 사 종이고요. 만 원입니다. 아래쪽에 그림분이 있고 위에 파스텔분 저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. 요것도 사이즈가 위에 거 네 개 거의 비슷해 보이는데 거의 십 센티미터, 십에서 십 점 오 정도 되는 거 네 개 만 원입니다. 사십 번요. 자, 요거는 두 개, 아, 삼 종이네요. 삼 종에 이만 원입니다. 앞쪽 두 개가 로망분이에요. 로망분.
이게 또 보니까 얘는 주물럭분이거든요, 모양이. 근데 구울 때 살짝 여기 터짐이 있대요. 근데 뭐 쓰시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죠. 아, 모양이 너무 예쁜데? 자, 요렇게 세 개 들어가 있어요. 이만 원입니다. 이게 요것만 지름 외경으로 십 센티미터가 되고 얘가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. 사십 번 세 개에 이만 원입니다. 사십일 번. 자, 요거는 로망분 신상이래요. 어, 둘 다 주물럭분 두 개인데 금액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. 너무너무 예뻐요. 주물럭분 특히 너무 예쁘잖아요. 로망분. 요거 하나 들어가 있고, 와, 이거 보세요. 주물럭분 너무 예쁘잖아요. 자, 두 개고요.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해주세요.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사십이 번입니다. 마지막 번호예요. 사 종에 사만 칠천 원입니다. 얘네들은 다 수제분 같은데 꽃향기분 들어가 있어요. 어, 얘도 예쁘고. 이것도 수제분. 그 다음에 자, 요것도 어디 분이지? 느낌이 다 꽃그림이 다 예쁘게 그려, 어, 들어간 요 분이 네 개가 들어가 있는데요. 음, 요게 외경으로 십이 나오고, 그 다음에 이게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자, 요렇게 네 개, 네 개에 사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오늘은 자, 비욘세님의 아이들과 함께 했습니다. 다 화분들인데 새 것도 있고 중고도 있고 섞여 있어요. 네, 가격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가격을 확 낮춰서 세트 구성도 가격이 너무너무 좋습니다. 천천히 보시고 예쁜 화분들 품어보시기 바랄게요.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내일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